전염병 주식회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직 감기가 낫지 않은 상태라서 뭘 게임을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laughs> 적당한 게 있었네. 요즘 감기 많이 걸리니까. COVID 이것도 있고. 근데 저거는 뭐 DLC 개념 같은 건가? 뭐 다른 거 같으니까 일단 싱글 플레이 먼저 한번 해보는 걸로. 메인 게임이 있고 치료 모드. 치료 모드는 아마 이게 DLC 살 때 같이 딸려온 그거 같은데 나는 메인 이걸 해보는 걸로 이번엔 게임 하기. 뭐 이게 새 질병 유형이 발견, 잠금 해제, 섀도우 전염병, 뭐라 써있는데 모르겠고. 아니 나 바이러스 가고 싶은데 박테리아 먼저 해야 돼? 다 잠겨있네? 유인원 바이러스? 두창? <laughs> 섀도우 이게 방금 그거고. 드라큘라구나 이거는. 생긴 걸 보니까. 그럼 박테리아 하자. 뭐 해본 적이 없으니까 게임 있는 것만 알고 이걸로 한번 해봐. 이건 뭐야? 스타트 부스터 뭐 다 잠겨있는데? 뭐 되는 게 없어. 해봐. 난이도 캐주얼 하면은 너무 쉽겠고 어려움 하면은 고생하면서 하는 보람이 많이 느껴질 것 같고 매우 어려움은 똥고생을 할 것 같으니까 이번엔 적당히도 보통으로. 박스 12? 기왕 퍼트릴 전염병이니까 내 닉네임 한번 써서 퍼트리는 게 맞나? 병인데? 아, 해봐. 응. 후부 마이너스 23 됐어. 어디 보자. 당신은 새로운 박테리아. <laughs> 나 박테리아구나. 승리하기 위해선 반드시 질병을 진화시켜 전 세계로 뻗들여야 합니다. 최후의 전염병으로 전 인류를 쓰러뜨리세요. 근데 글자가 와 이리 작나? 시작 위치 선택도 해야 되고 국가를 클릭하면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른 국가를 선택하면 원하는 국가를 클릭하고 선택을 완료하려면 시작방울을 클릭. 기다려봐. 자, 이거 설정 어떻게 봐야 돼 이거? 글자 키우는 게 좀 있을까 싶었는데 없네. 이 째까 나오면 어떻게 봐야 돼 이거? 시작할 때를 고르라 했지. 아무래도 미국이 제일 나으려나? 아메리카. 시작. 시작하자마자 감염이 됐어 누가. 후부 23이 미국에서 시작합니다. 후부의 첫 번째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 강도가 미약하고 특성화되지 않았고 더 많은 감염자를 발생시키기 위해선 DNA 포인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뭔 소린가 모르겠다. 이거 누르면 돼? 비행기도 날라다니고 배도 화물선인가 저건? 아, 이제 저기 실려가가지고 내가 강제로 밀입국하는 느낌으로 가면 된다는 건가?
이게 질병 DNA 포인트고 뭐야? 질병 화면. 아, 테크 트리 같은 건가? 에? 봐도 모르겠는데. 아직 포인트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 좀 기다려봐 그럼. 이 빨간 점이 내가 퍼지고 있다 그런 식으로 나온 그건가? 이마 주황색 DNA 버블을 눌러 포인트를 획득. 어허, 이런 것까지 알려주네. 그렇게 많이 안 주네? 뭐야, 뉴스 좀 보자. 미국에서 시작. 수수께끼 여성의 자선단체 수십억 달러 기부. <gasps> 대단하네. 스페인 긴축 전 남아시아 기근. 남아시아로 갈 걸 그랬나? 아, 잘 퍼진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빠릿빠릿하게 퍼지지가 않는데. 아, 배속도 있구나. 미국에서 사랑의 축제. 뭐야 그게? 국제 Kissing Day를 대신에 이날을 찬양합니다. 비평가들은 위생 수준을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별게 다 있구나. 그러면 여기서 퍼뜨리기 쉬운 거. 대기가 제일 만만하게 퍼지겠지? 가축 이런 거는 뭐 먹으면은 퍼지는 건가? 시골 지역에서 항공기. 물은 뭐야? 다습한데. 모기 같은데 물려가지고 나 지금 어차피 박테리아니까 저기 그냥 대기로 하자. 만만해 보이는 거. 포인트도 딱 알맞게 떨어지고. 성공적으로 진화시켰습니다. DNA 포인트를 사용하고 질병을 더 진화시키고 새로운 옵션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DNA와 생물재해 버블을 눌러서 많은 포인트를 어쩌고저쩌고. 월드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난 아직 발견도 안 된 거야? <laughs> 아, 이게 좋은 거지. 발견되기 전에 많이 강해지면은 좋은 거 아니야? 모르겠다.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두 자리 됐네? 어느새. 사람을 통해. 이게 제일 낫지 않나? 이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당신의 질병을 진화시켜 간접적으로 제어합니다. 사람을 통해 퍼지는 거면 중국으로 갈 걸 그랬나? 인도나? 잠깐, 이런 추운 데는 어떻게 가야 되지? 화물선 타야 되나? 미국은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가진 부유한 국가입니다. 더 빠르게 확산시키기 위하여 당신은 약물 저항 능력을 기여합니다. 군수도 주네? 근데 DNA 그게 없는데. 증상. 이게 지금 기본 증상인가? 낭종, 빈혈, 불면증, 메스꺼움. 와, 보기만 해도 싫어. <laughs> 이거 지금 최대한 내 감기 증상이랑 비슷하게 만들어 볼까 싶었는데 그거는 아직 힘들 것 같네.
일단 좀 약에 저항 어쩌고 하니까 그걸 노려보게 좀 기다려보고. 근데 이렇게 기다리다가 나 이거 뭐 찍도 못하고 그냥 멸절해버리는 거 아닌가 몰라. 좀 많이 퍼뜨려봐. 죽지 않네? 파파. <laughs> 와우, 재채기 뭐 있다고 나와. 전염성, 증상, 능력, 내성, 모든 기후 내성. 아, 여기다 약물 저항력. 요거 하자 했지. 와, 딱 떨어지네? 오케이. 강해진다. 지구는 행성이 아니다? 뭔 소리야 저거. 도쿄올림픽 미스테리. 아흠. <laughs> 올림픽 오륜 이거 마크 이런 식으로 되네. 텍사스 총기 사이 금지. 뭐 뉴스가 별 쓰잘데기는 없어 보이는데. 나 저기 뭐냐, 아까 마냥 뭐 어디서 축제를 합니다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거 말고는 그냥 이렇게 한 줄 뉴스는 뭐 쓰잘데기 없어 보인다. 핀란드에서 폭풍. 저런. 저랬으면은 이제 물 오염되고 이런 게 좀 있을 텐데, 난 미국이어가지고 뭐 포인트 잘 쌓이네 이거. 약물 저항을 계속 늘리기보다는 전염성을 좀 더 키우자. 마침 물 얘기도 한번 했으니까 물도 한번 타고 퍼져봐. 더 많은 국가 정보 하려면 알았어요. 그건 아까 눌러봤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라고. 사망자 왜 이렇게 많아? 늙어 죽은 건가? 모르겠네. 내 그걸로는 사망할 정도 아닐 텐데. 수백 명을 감염. 예. 감염자가 건강한 사람을 감염시킬 찬스를 증가시키세요. 당신의 질병을 계속 진화시키세요. 좋아. 얌전히 퍼져. 얌전히. 배속을 걸어도 될 것 같긴 하다. 누가 처형됐다고 하는데 난 뭔지 모르겠고. 크리퍼면 그거 아니야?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게? 아, 이게 지금 뭔가 때문에 이거 해수면 이거 파도 그거였구나. 어우. 퍼져라. 브라질로. 아, 삼바. 브라질 감염되었습니다. 당신의 질병은 전염병으로 확대되는 단계 돌입. 새로운 나라가 감염될 시 빨간 버블을 터치해 DNA 보너스를 획득. Yes. 좋아. 브라질은 뭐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내 기억으로는 브라질이 그렇게 잘 사는 국가는 아니었는데 한번 이것도 한번 늘려주고 증상을 한번 슬슬 늘려줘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나지. 열, 냉기 이런 것도 해줘야지 참. 그래야지 여기 그린란드, 아이슬란드야 뭐야 저기. 입소문! 응? 아, 게임이 아니 별거 아니구만. <laughs> 오케이. 아, 놓쳤다. 아. 헤헤. 아, 근데 여기 어디야? 퍼졌네. 이집트. 아, 자가발전도 하네 얘가. 발진. 그거 싫은 건데 참. 잘 퍼지고 있어. 이집트 쪽으로 갔으니까 그럼 이번에는 열저항력을 올려주고 싶은데 포인트가 비싸네. 수천 명을 감염. 미국에서 수천 명 감염. 점점 빠르게 확산 중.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오, 확실히 속도가 팍팍 올라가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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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좋은 증상이야. 미국부터 제압하고 시작하면은 금방금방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근데 이런 이동 경로를 싹 다 퍼뜨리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아, 예, 기다려봐. 냉기! 생각이 바뀌었어. 냉기하고 이따가 이집트는 이미 퍼지고 있으니까 알아서 잘 살아남겠지. 살아남고 있어. 내가 하는 줄 알았네. 전세계 12만. 와, 잘 불어난다. 터치해서 이런 식으로 또 여기도. 좋아 좋아 좋아. 더 많은 나라에 감염시키고 있습니다. 잘한다 나. 어느 나라로 이동할지를 제어하라는데 뭐 아직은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뭐. 아, 알아서 잘 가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하다 보면은 지리 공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느 나라가 어디고 이런 거. 나 그거 잘 몰랐는데. 전세계 메뉴에는 유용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후부가 전세계 퍼지기 시작합니다. 전세계 데이터 메뉴 우하단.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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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디가 안 퍼졌으면은 그 나라 기후에 맞춰서 퍼뜨리기 쉬운 방법을 찾아서 퍼뜨려라. 그런 것 같은데 뭐 열기 좀 하나 찍어주면 되겠지 뭐. 그 증상을 전염 방식도 좀 하나 하고 싶은데 포인트가 시원시원하게 들어오진 않네. 퍼져라.
전세계 500만인데 뭐 대책이 안 나와 아직도? 결핵보다 강한 전염성. 와우. 전염성이 매우 강한 질병입니다. 좋구만. 와, 줄 빨갛게 퍼져나가는 거 봐. 이렇게 세상 흐뭇할 수가 있나. 그냥 다 같이 고통 받는 거야. 고통은 뭐 나누면은 반이 절반이 된다 했나? 그냥 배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기침 증상의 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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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oughs> 아우, 나도 나온다. 일본에도 퍼졌고. 이건 어디였냐? 남아프리카. 섬나라 여기 어디야? 아, 뭐 갑자기 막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보다 강한 전염성, 극도로 강한 질병. 여기서 이 정도로 퍼졌으면은 저기 보건기구에서 슬슬 연구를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살상력은 아직 손대지 말고, 내성을 좀 더 올리자. 추위 싹 됐어. 슬슬 이동에 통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으니까 억 단위로 걸렸는데. 아, 좋아 좋아 좋아. 미국은 멸망 아니야 이 정도면? 오, 사망자는 없다. 새로운 약한 질병 확산? 아, 발견했다. <laughs> 약한 질병이야 근데. 해는 없어 보이지만 더 자세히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아직 이 병에 대한 보고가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는 거의 다 <laughs> 걸렸는데 이거를 근데. 좋아 좋아. 도쿄올림픽 퍼지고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도쿄올림픽이 한번 연기가 됐었지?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몽골이 어디야? 카자흐스탄. 몽골이 이쪽 아니야 어디? 아이, 모르겠다. 오, 퍼진다. 오, 버블 버블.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그렇지. 추운데도 가고. 됐어. 이제 DNA도 많이 쌓였다. 이거 뭐야? 환경 적응력. 기후 저항성의 높은 발전, 덥고 추운 기후 모두에서 생존. 는 나중에 해도 될 것 같고, 약 저항을 좀 늘려야겠는데. 연구 속도를 감소시킨다? 찍어놔. 지금은 일단 퍼뜨려. 살상 능력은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퍼지는 게 우선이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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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한민국 멀쩡해? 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구만. 우리나라도 글러먹었구만 이러면. 좋아 좋아 좋아. 호주. 생각보다 호주가 안 퍼지네. 여기는 동물한테 져서 그런가? 감기보다 강한 전염성. 좋아 좋아. DNA가 이러니까 금방 쌓이네. 확실히 빨리 뻗으리는 게 좋긴 하구나. 환경을 완벽하게 끝을 내고 그럼 약발. 증상은 이따가. 됐어. <coughs> 어우. 오, 퍼지는 거 봐. 인식의 날. 구호단체들이 일병의 인지도 상승과 치료법 개발에 북돋우기 위해 내 날을 지정했어. 와, 행사도 안 돼. 모여라. 야, 호주는 도착하고 있구나, 잘. 아, 좋아. 이건 뭔 소리고? 난 모르겠고. 사망자가 나오고 있다. 경계 대상에 포함. 보건기구가 경계 목록에 포함되었습니다. 어디 보자. 미약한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더 치명적인 변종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는 경고가 정부에 전달됐습니다. 뭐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날 경계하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여기서 저항 요요요요요 치료제 개발을 어렵게 해. 불명증 증상의 변이. 에헤, 나도 못 자고 있어. 좋아, 같이 못 자. 이런데도 다 잘 퍼지고 있네. 서아프리카에서 치료제 개발? 어디야? 그게. <laughs> 내가 땅덩어리 잘 몰라가지고 어디가 서아프리카야? <laughs> 여긴 뭐 이렇게 안 퍼져? 스웨덴, 호주 글로벌 치료제 연구를 선도. 개발을 돕게 감염된 나라의 조사팀을 보내기 시작해서 파란색 버블을 눌러 방해하십시오. 방해도 있구나. 알았어, 나와봐. 에이, 깨뜨려. 왜 어디 마음대로. 공항 폐쇄 이렇게 닫아버리는구나. 호주는 여기는 뭐 애묘인지 뭔지 거기랑도 싸우고 그래가지고 바쁠 텐데. 고양이에 뭐 토끼에 쥐에 그냥. 날 확산을 저지하려는 첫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방법 효과가 있을지는 좀 더 시간이 지난 후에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제일 간단하고 확실을 하긴 한데 욕을 좀 많이 먹을 수가 있겠지. 뭐 내가 욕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욕을 먹는 것도 아니고. 방해, 방해. 자, 이제 그러면 남은 포인트로 이거 찍은 거지? 흠흠.
연구를 시작했다고 하니까 연구 방해를 더 하자. 야, 거의 다 감염됐는데. 짐바브웨에서 극심한 폭풍 발생. 거기는 뭐 이렇게 난리냐. 돈도 거기는 뭉탱이로 들고 다니면서. 이 파란색 비행기는 뭐야? 연구였구나. 낭종. 와, 싫다. 요거 연구지. 쨍그랑. 사망자가 아직은. 야, 68억. 다 걸리겠네, 좀만 있으면은. 연구하지마. 저 우하단에 있는 연구게지가 다 차면은 백신이 만들어진다는 거겠지? 그러면 안 되지. 어딜 마음대로. 응? 조금만 조금만 더 있으면은 애들 다 빨갱이 된다. 월드컵 취소. 이런 쫄보들을 만나. 내 두려움으로 인해 월드컵이 취소. 헤헤. 하지마. 뉴질랜드가 감염이 제일 안 됐구나 지금. 왜지? 모르겠네. 25%나 완성됐어? 그럼 이제 살상력을 부여를 해주고 싶은데 살상력까지 가기가 좀 멀구나. 일단 재채기 한번 해. 면역 억제시켜. 골골 거리는 거야 이제 그냥. 첫 번째 사망자 발생. 이제 시작인가? 동남아에서 첫 번째 죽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것은 불운일까요? 아니면 끔찍한 사건의 시발점일까요? 시작! 치료제 개발과 싸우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요런거. 애들이 정보 공유하고 바쁘네. 장기부전 증상의 변이. 좋아, 좋아, 좋아. 난 열심히 깨뜨릴게. 근데 이거 연구 속도가 개발하는 게 생각보다 빠르다잉? 전 세계 의학연구진이 치료제 개발에 매진. 하지마. 그냥 받아들여. 흑사병보다 많은 사망자. 와, 잠깐 한눈판 사이에 많이들 갔네. 전 세계적으로 7,500만 명을 웃도는 사망자를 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흑사병보다 더한 수치입니다. 와, 해냈다. 스페인 독감보다 1억 2천만. 후후후후후. 매우 빠르게 살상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새로운 감염자 수보다 사망자 수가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감염은 다 시켜야 되는데? 감염을 더 시켜. 감염을. 내성을 어떻게 더 키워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근데 저기 모르겠다. 하지마. 연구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천연두보다 더 사망 6억. 와, 줄어드는 거 봐. 10억. 게놈 배열이 끝났습니다. 하지마. 오이, 저 빨라지는 거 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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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왜 그러는데, 왜 그러는데. 너무 넉넉했나? 캐나다! 하키가 졌나? 폭동 일어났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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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연구진 애들은 죽지도 않나? 이거 터트, 이거 잘못 눌렀다. 이거. 감소시키고, 이거 늘려. 전염성을 좀, 어떻게? 전염 얼마? 전염은 다 됐구나. 뒤져라, 이것들아! 아프가니스탄은 무정부가 됐고. 아, 좋아. 하지마. 하지마. 75%. 뒤져가는 속도가 더 빠르지 않니? 지구의 정화가, 이거 치료되어 있는 애들 뭐야? 아닌가? 감염도 안 되고 저것들은 살아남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럼 안 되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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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더 퍼뜨려봐. 얘들아, 죽지만 말고 퍼뜨리고 죽어. 퍼뜨리고, 퍼뜨리고. 나 저거 분필 남는 거 불편해서 안 된다. 안 된다. 아니, 저렇게 많이 죽었는데 연구자들 아직도 살아있다냐? 그러지 마. 폐렴 증상. 더 빨리 죽네 이러면? 안 되는데. 어디가 살아남아 있는 거야? 여기야? 러시아 다 걸렸는데? 여기냐? 뉴질랜드. 그만. 얘네 감염 어떻게 더 시켜야 돼? 뉴질랜드, 뉴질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물? 안 돼. 더 퍼뜨려야 되는데. <coughs> 아우, 내가 죽겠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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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4%. 확실히 연구진 애들 많이 갔나? 확 줄어들었네. 개발 속도가. 시체 소각 중이라네, 호주에서는. 저런. 정부 몰락. <laughs> 좋은데?
야, 이거 어디야 이거 싹 다 해서. 아, 호주, 뉴질랜드 둘만 이렇게 남은 거구나. 우하단 친구들. 감염자 수가, 아, 죽는 애들이 너무 빨리 죽는다. 좀 퍼뜨려봐! 어떻게 더 퍼질 거야? 여긴 아니야. 도시? 이런다고 걸릴까? <laughs> 이제 와서 이거 하나 찍는다고? 걸리네. 조금 조금 늘긴 하네. 아, 뉴질랜드! 예, 남았다. 아하, 100만 명이나 건강하네. 망한 거 아니야 이러면? 온 세상에 뉴질랜드 땅이 되겠는데 이러면. 호주가 더 많이 남아있으니까 호주랑 뉴질랜드랑 치고 박아가지고 호주가 세계 통일하겠네? 이 동물들한테도 지는 놈들한테. <laughs> 아직 그래도 자연 발생 안 하냐 이거? 아, 좀 누가 좀 여기다 물에 가깝잖아. 뭐 좀 풀어봐. 아이고, 확대도 되네. 가까운 거리에 이거, 어? 야, 독 좀 풀어봐. 안 되는데. 계엄령까지 선포해버리네. 독한 것들. 그냥 밖에 나와서 놀아. 뭐 얼마나 됐다고 러시아 전멸했네? 저런. 우리나라는? 아이고. 내가 퍼뜨려서 다 죽여버리긴 했어도 참 조금 찝찝은 하네. <laughs> 얼마 남았니? 아, 불 꺼져간다. 95%. 호주가 이걸 사네. 이걸 찍었으면 좀 더 나았을까? 다른 걸 어떻게 썼어야 될까? 아, 끝마무리가 아쉽네. 뉴질랜드랑 호주가 늦게 퍼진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기후가 조금 뭐가 있었나? 아, 아쉬워. 아쉬워 불어. 내가 더 이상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여기까지인 것 같다. <laughs> 아, 아쉬워.
애써 늘리기는 하는데 감염자가 다 죽고 치료제는 개발이 안 됐고. <laughs> 패배. 아.